지니키즈.
봄날의 불청객 황사.
잘 잤다. 랄랄랄랄라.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야지. 많이 먹고 쑥쑥 자라야 해. 아, 햇빛도 비춰줘야지. 눈에 자꾸 먼지가 들어가네. 아, 창문에도 먼지가 많이 쌓였잖아. 이상하네. 어제 청소했는데?
오늘은 황사가 심하니 모두들 외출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황사가... <coughs> 나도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야겠군.
박사님, 도토리 박사님. 황사가 뭔가요? 왜 집에만 있어야 하는 거죠?
아니, 마스크도 쓰지 않고 밖으로 나오다니. 자, 어서 이걸 쓰도록 해. 오늘은 하늘에 먼지가 가득하거든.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렴.
어? 구름이 없는데도 태양이 잘 안 보여요.
그게 바로 황사 때문이란다. 하늘에서 먼지가 내리고 있기 때문이지.
아, 그래서 창문에 먼지가 쌓였었구나. 그런데 박사님, 그럼 이 먼지는 어디에서 온 건가요? 먼지 구름에서 내리는 건가요?
<laughs> 아, 그건 말이야. 난 다른 사람들에게도 황사가 온 걸 알려야 해서. 아, 그럼 이만.
<laughs> 먼지구름? 바람을 타고 움직인다는 건 비슷한데. 황사란 하늘 높이 올라간 작은 먼지가 하늘을 덮고 있다가 천천히 떨어지는 걸 말해. 매년 봄 찾아오는 고약한 손님이지.
아, 그 먼지는 어디에서 오는 건가요?
황사는 세계 각지의 사막에서 만들어져. 그런데 그중 우리나라에 찾아오는 황사는 대부분 중국에서 만들어지지. 중국 사막에서 공기 중으로 떠오른 먼지들이 바람을 타고 우리나라로 날아와 오늘 같은 황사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네.
그런데 먼지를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물론이지. 먼지는 우리 몸에 안 좋거든. 더구나 황사 바람에는 먼지만 들어있는 게 아니야. 중국 공장에서 나온 아주 아주 나쁜 물질들까지 섞여 있어. 눈병, 목감기, 피부병 등을 일으키기도 한다고. <laughs> 이것은 집안이라 괜찮아. 하지만 밖에 나갈 때는 주의해야 해. 그럼 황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몇 가지 알아볼까?
네.
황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함께 알아봐요.
밖에서 먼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창문을 꼭 닫아놔야 해. 또 바닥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자주 청소해야 하지. 황사가 심한 날에는 가능하면 밖에 나가지 않는 게 좋아. 하지만 꼭 나갈 일이 있다면 모자와 안경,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지. 또 긴 옷을 입는 게 좋아. 공기가 축축하도록 젖은 수건을 걸거나 가습기를 틀어야 해. 또 물을 자주 마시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어야 하지.
냠냠냠냠.
밖에 나갔다 왔을 때는 나쁜 먼지를 깨끗이 씻어내야 해.
아프, 아프.
특히 양치질을 꼭 해야 감기에 걸리지 않아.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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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황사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응. 하지만 황사는 늘 있는 일은 아니니까 봄철 일기예보를 잘 듣고 황사가 심한 날만 조심하면 돼. 참, 아픈 곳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야 하는 것도 알고 있지?
네. 그런데 빈치 오빠, 저 황사 끝날 때까지 여기 있어도 되죠?
<laughs> 물론이지.